어, 엄청나다. 아, 우와, 사, 오 미터 되겠는데. 피는? 이건 뭐냐? 음, 어, 감나무나? 거의 비슷하죠. 산수유하고도 비슷한데, 꽃은 만발이네. 아하. 이팝나무죠. 이팝나무. 열매는 까맣습니다. 까매가지고 어, 땅에 떨어지면 지저분해지죠. 버찌하고 비슷해. 똑같아요, 거의. 어우, 잎사귀도 보면은 참 바람이 불어서 뭐, 예, 이팝나무라고 되어 있죠. 경기도 여주니까 또 둘이 나란히 심어졌네. 이팝나무. 매끄러요. 이렇게 매끄럽고 이뻐요. 감나무 비슷하게 잎사귀 돼 있죠. 조그마하고 꽃은 이쁘고, 열매가 열리면 여기 벚나무 있네. 벚나무. 음, 벚꽃은 아, 뭐야 이거. 벚나무. 이팝나무라 하죠. 이팝나무. 경기도 여주군 대신면 녹산밭에 있네요. 음, 난리구만. 이렇게 이쁜 꽃을 놔두고 사람들은 관심이 없어. 벚꽃만 관심이 있어. 요즘은 차폐 식재료도 많이 쓰고, 음, 너무 좋아요. 이팝나무 꽃.